인간과 동물의 환생이 예, 가능한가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이에 관해서 이제 기존의 불교 등 널리 알려진 지식을 말고도 이제 많은 이제 영성 강의 그런 이제 분들의 이야기들 대체로 보면은 이제 인간과 동물이 서로 이제 그냥 불교에서만 하듯이 뭐 쉽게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적어도 이제 에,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이제 인간은 전생 탐구를 해도 계속 인간, 인간이고 동물은 아마 동물이겠죠. 이제 그리고 동물에 관한 그걸 에, 보고서를 나온 것도 있습니다. 그런 책들도 여기서는 이제 뭐 햄스터가 야생쥐로 환생하고 뭐 이렇게 에, 비슷한 동물끼리도 환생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과 동물은 어, 어떻게 쉽게 일어나는 건 아니고 어떤 그 영혼 자체의 어떤 그게 많이 다르기 때문에 대체로 이렇게 가다가 어쩌다 예외적으로 이렇게 옮겨갈 수도 있다. 이런 것이 대체적으로 나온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이 교차 환생은 안 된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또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그냥 마음대로 교차한다, 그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고, 상당히 좀 예외적인 거다 이거죠. 그런데 이런 거는 이제 인간과 동물처럼 이렇게 벽이 좀 두껍지는 않지만은 인간과 인간끼리도 어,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생 환생할 때는 대개 집안에서 이렇게 인연이 깊은 사람들끼리 오가죠. 그러다가 이게 자꾸 가다가 보면은 좀 멀리 가가지고 우리 한국 사람도 뭐 전생에 유럽에 어디서 살았다느니 중국에 살았다느니 미국에 살았다느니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인연 있는 사람들끼리 오다가 이게, 이게 자꾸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는 이렇게 새로운 변화가 생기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미국에 보면은 우리 아시다시피 미국에 예, 백인, 흑인, 인디언, 물론 히스패닉도 있지만은 이런 외모가 이제 딱 차이가 나니까 우리 한국도 이제 어, 미국의 이런 인종 구분과 다를 바 없는 이제 종족 구분이 있다고 보는 게 이제 저희 이야기입니다만은, 미국은 이렇게 용모의 차이가 분명하니까 이렇게 네가 네 가지 정도의 그 인종 집단으로 나눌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까? 흑인들 권익들이 많이 주장되고 있죠. 과거에 노예제도에서 많은 핍박을 받았으니까 그것을 이제 보상해야 된다. 특히 인디언의 경우는 오래전부터 어, 국가적인 혜택을 주죠. 인디언인 혈통이라면은 적어도 먹고 살 걱정은 없게 만들어주죠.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그 같은 인종으로 계속 적어도 삼사백 년간 환생을 해왔다는 걸 가정해야 이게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상 뭐 그 미국의 전생 최면 그 결과를 보면은 백인이었다가 흑인으로도 나오고 흑인이었다 백인으로도 나옵니다. 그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 미국의 제도, 제도는 이렇게 그냥 그 마치 삼백 년 전 흑인이었던 사람은 지금도 흑인이고 계속 그런 것처럼 어, 어, 이야기가 돼가지고 예, 예, 옛날에 노예제에 의한 핍박을 지금 어, 저기 보상해주겠다 그런 식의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죠. 뭐 우리나라의 경우도 뭐 그 페미니즘 운동하면서 여태까지 뭐 오백 년, 천 년 동안 여성들이 이 <laughs> 억눌렸으니까 이제는 뒤집어야 한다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죠. 그, 그건 뭐냐면은 그 남자는 여자는 오백 년, 천 년 동안 그러니까 여자로 만나고 남자는 남자로 만났다는 그 가정하이죠. 근데 이 인간 사이에서도 이렇게 어떤 이런 태, 어, 구분들이 있는데 이 구분에서 범주, 범주, 범주라고 그러도 그러죠. 이제 철학용어로 이런 구분들이 있는데 이 구분들 사이에서의 교류가 이 간혹 있는 겁니다. 이 원칙상으로는 이 안에서 에서 윤회환생을 많이 하는데, 예, 한 적어도 한 일이백 년, 몇백 년 사이에 되면은 이제 이 인종, 인척, 민족 간의 이제 교류가 이제 생겨난다고도 볼 수 있다고 하죠. 근데 인간과 동물은 그보다 또 차이가 큰 거죠, 이제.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 원리로 원칙상 이렇게 같이 윤회를 하지만은 뭐 예외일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인간은 당연히 아무리 강아지 데리고 있으면 행복하고 강아지가 동물을 행복하게 해주고 동물이 어, 어, 애완견 같은 거 행복하는 동물이 행복해하는 걸 보면 기뻐하고 좋아하고 하지만은 동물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거는 이제 대부분 어, 그건 두려워하죠, 이제 그것은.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럼 어, 최대한 뭐 이것을 뭐 우리가 어, 그 진짜 그 그 원형 물 자체, 예, 거기 그 본질에서 우리 벗어나서 이 표상으로서 이렇게 존재로서 있는 우리가 그 본래 그 자체의 진리를 우리가 딱 확실히 알아볼 수는 없지만은 최대한 현실에서 볼 수 있는 논리로 그럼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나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간이 이제 환생을 하다가 동물로 <laughs> 가는 건 어떤 경우를 얘기할 수가 있, 있을까 이거죠? 그러면 이제 불교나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그냥 나쁜 짓을 많이 하고 자꾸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에, 내려간다 이렇게 얘기가 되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좋은 짓 나쁜 짓을 하는 거, 영성, 그, 뭐 이제 어떤 어떤 영적 영혼이 어떤 대접을 받는가에 대해서 그 물론 예, 윤회 환생을 계속하면서 인연을 마, 만나고 그런 면에서는 어, 업을 쌓는 거, 좋은 일, 안 좋은 일, 그게 그대로 영향을 미치지만은 그 사람 자체의 영적인 어떤 대접, 예, 우주에서의 어떤 레벨, 이거는 그 좋은 일, 나쁜 일 그 자체보다도 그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을 하는, 하게 되는 원천, 원천인의 차이가 있는 겁니까? 어떤, 그러니까 어떤 동기, 어떤 사고방식, 어떤 영적인 그 동기에 의해서 이런 일이 생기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어떤 단순하게 남들이 좋은 일을 하고, 그러니까 집단적으로 하는 희생 이런 거에서 하는 거하고 넓은 시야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그 자기의 그, 그 모든 우주의 원리를 파악하면서 그러면서 아, 그 나 타인을 위해서 어, 봉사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는 거하고 이거는 차이가 많이 나죠. 나쁜 일에 대해서도 이제 그 정말로 악하게, 그러니까 아니 그냥 단순하고 모르고 어? 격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나쁜 일을 한 거하고, 예, 그리고 설령 이제 계획적인 범죄 이런 거에서 머리를 쓰는 지능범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어떤 지구상의 어떤 그 사회 물정은 좀 안다 하더라도 어떤 우주 전체의 돌아가는 원리 이런 거에 대한 이해는 부족했기 때문에 예, 그런 행동을 한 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영적 자체의 능력 부족으로 이런 행위를 한 거, 그, 그런 거가 있고, 물론 이제 또, 어, 좋은 일, 어떤 응? 세상에 대한 그 넓은 관점에서 자기가 뭐를 추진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이제 잘못된 거, 그리고 어떤 깊은 생각 후에 했는 거. 그러니까 무슨 뭐 그 역사상 유명한 뭐 했지만은 실패한 그런 이제 그런 정치가 뭐 이름을 거론하면 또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이제 독재자나 혹은 뭐 전쟁을 일으 그런 사람으로 되어 있는 역사상 유명한 사람들이라든지 혹은 예, 지도자, 정치 지도자라든지 사상가, 어떤 사상가는 또 많이 증오도 받죠, 사람들한테서. 예, 하지만은 그런 경우는 이제 어, 어떤 충분한 그, 그 진리 추구가 이 길에서 도, 도정에서 진리를 추구해 나가는 그 길에서 생겨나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또 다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그 반대하는 사람들이 보기엔 나쁜 일처럼 보여도. 그러니까 이런 좋은 일, 나쁜 일은 다 근원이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나쁜 일을 해서 이렇게 내려갔다고 해서 그러니까 어떤 결과적인 나쁜 짓 이것이 동기가 된 게 아니라 그럼 뭐 그럼 어떤 게 그러면 동물과 같은 이제 그런 생활도 가능하게 그렇게 이제 되는가. 나쁜 건 나쁜 짓이지만 그러니까 그 어떤 동물과 공통되는 공통되는 그런 이제 욕구 이런 거에 매이고 그 그거의 노예가 됐을 때 그때는 동물과 별 다를 바 없는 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생활 태도. 그러니까 뭐 시, 식욕 이거야 뭐 요새는 뭐 성인들은 별로 그렇지 않지만 예, 성욕 이런 예, 기본적 욕구를 많이 성욕 같은 건 너무 또 지금 성인이 된 다음에도 그냥 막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있긴 있죠. 그런 그런 게 휘말려 지낸다든가 특히 우리가 생각 소유욕이란 거 있죠. 소유욕. 그러니까 영역 다툼 같은 거, 예, 그런 것들 이제 동물에서 많이 있죠. 근데 우리 인간도 자기 책상을 누가 조금 손댔거나 누가 그러면은 막 민감하게 막 이렇게 화를 내고 자기의 영역 그런 걸 되게 중요시하고 그런 수가 있죠. 이런 건 동물하고 공통됩니다. 이런 동물적 욕구에, 그러니까 동물과 똑같이 집착하고 동물과 비슷하게 행동하다. 이러면, 이러면은 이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렇게 그리고 인간의 특유의 기능이 이제 존재에 대한 사유, 그러니까 어떤 어, 진리를 추구하는 그런 이제 마음을 항상 갖고 있, 있는 건데, 그런 것을 등한시하는 거예요. 이제 뭐 나는 뭐 골치 아픈 거 싫다, 대충 넘어간다, 대충 먹고 살만 하면 된다, 이런 식의 생각을 가, 갖고 있는 건 이제 인간 그 자체, 반드시 인간으로 태어나서 생기는 메리트, 장점이 별로 없죠. 이제 그런 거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이제 추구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을 그렇게 그렇게 집착, 중요시하지 않는 그런 영혼 같은, 어? 그냥 그냥 단지 이제 잘 편하게 먹고 살면 그만이다, 이렇게 욕구 만족시키면서 이러면은 뭐 인간으로 될 수도 있지만 인간 아니어도 괜찮잖아요. 그냥 자기 욕구 충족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갈 수가 있죠. 그래서 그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여기서 이제 보면은 어떤 나쁜 짓, 아니 뭐 나쁜 짓이라기보다, 그러니까 그건 너무 추상적인 얘기죠. 이제 좋지 못한 업을 사람들 사이에서 그 쌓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축생계 그렇다는 게, 물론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음, 이제 상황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지만은, 근데 근본적인 건 이게 동물과 비슷하게 다를 바 없는 욕구와 욕망 그런 거하고 인간이어야 추구할 수 있는 그 그런 진리의 욕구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욕망이 없는 그런 방식의 영혼이라면은 이제 인간이라는 존재로서만 계속 나오는 것이 필수적이지는 않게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그러니까 중요한 이제 어, 어, 당장의 업, 업, 업보 같은 거 누가 누구한테 잘못했고 누구한테 원수지고 이런 거는 다시 인간의 환생으로 해가지고 다시 당하는 거, 그게 더 효과적이죠. 그렇다 그런 나쁜 짓 해서 사람들한테 업을 당했다고 그 반드시 그것이 뭐 이런 어, 다른 환생 그 그럴 필요는 없, 없는 거죠. 이제 이거는 오히려 그, 어, 같은 인간끼리 계속 그냥 물론 이제 악업을 많이 지으면은 인간으로 태어나되 고통스럽겠죠. 이제 그런 것들. 하지만 이제 그 그렇지 않은 것, 거 이제 어, 인간으로 태어나서 어, 동물과 이제 똑같은 이제 예, 추구하는 그런 어, 욕구를 가지고 이런 거는 거가 예? 결국 중요한 관건이 된다 이거니까.
그러니까 아까 여기 그러니까 인간적인 그러니까 그 근원 자체는 좋은 건데도 이제 사람들한테 악업을 주는 거, 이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높은 그런 사람도 인간으로 다, 다시 태어나서 불행한 삶을 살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악업을 살면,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그 존재의 어떤 순환이고, 이게 존재의 하강, 하강에 관련된 거는 이 서로 고통의 악업보다는 그 영혼 스스로의 이제 단순화와 퇴보, 이것이 관건이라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물에서 인간으로, 그 동물에서 인간으로, 어떤 강연에서도 이제 어, 어떤 사람 보면 꼭 짐승 같은 사람 느낌이 있다, 그런 사람이라고 해서 어 그러면 전생이 동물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그러니까 동물처럼, 그러니까 짐승 같은 사람 하면 뭐 어떤 느낌이 연상이 됩니까? 그냥 좀 사납고 그냥 욕심 많고 그냥 그야말로 좀 단순하고 이제 좀 별로 인간성이 안 좋은 그런 사람을 가지고 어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우리가 짐승이라고 하면 되게 뭐 오히려 늑대라든지 그런 야생의 그냥 사나운 짐승들이 대표적이죠. 근데 인간의 동물이었다가 인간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이거는 결국은 인연이 깊어야 이게 들어오는 거죠. 동물이었다가 인간으로 가는 거. 그러니까 이것은 오히려 가축, 그 동물들에서 오히려 이제 가능하다고 논리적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뭐 갑자기 야생동물이 갑자기 그렇다기보다 오히려 야생동물이 이제 인간에게 사육되고 동물원이 있어가지고 사육이 되고, 혹은 서커스단, 어? 서커스도 하고 이제 투 같은 것도 하고 이런 것들 하는 것이 결국 인간과의 인연을 이제 가까이 하는 그런 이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뭐 시월드 같은 데서 고래를 이제 쇼를 한다든가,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거 혹시 코끼리를, 그리고 또 뭐 코끼리를 이제 이제 일꾼으로 부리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자꾸 비난을 하지만 그건 다 뭐 동물과 인간의 어찌 보면 인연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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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가지고 어, 가축은 물론이고 예, 원래 야생 동물도 인간과의 인연을 만들어 가지고 뭔가 이제 발전의 가능성을 자꾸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 어, 그러니까 인연이 있는, 어? 인연이 있는 생활을 한 동물, 인간과 어, 그런 동물이 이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데, 그 우리가 동물, 짐승 같은 사람 하면은 자, 그런 이제 일단 인간성이 안 좋은 사람을 생각하는데, 어, 유튜브에 동물 애호 사이트라든지 여러 가지 보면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 많죠. 오히려 병적으로 그냥 어, 동물이 착하다, 동물은 순수한 영혼이다, 동물, 아, 동물이 인간보다 낫다. 사실이 그러니까 남을 위한, 타인을 위한 희생정신, 남을 위한 희생정신이라든지 봉사, 이런 면에서 동물이 인간보다 어? 나을 경우도 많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낫다는 건 아니지만은 인간의 희생, 어, 희생정신과 착함, 그, 이거, 이거라면 동물은 이 정도로 중간에 겹쳐가지고 이제 그 동물이 인간보다 더 어, 우월한 경우, 이면에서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그 이런 이제 동물적인 그런 그 사람이라기보다도, 그러니까 동물이 전생이었다가 사람으로 된 사람은 오히려 그러니까 그런 온순한 가축이나 그 물론 투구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겠지만은 대개는 이제 인간에게 순종적인 그런 동물들이 많죠. 그런 전생이 오히려 가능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 그 그렇게 해서 들어온 인간 세상에 들어온 동물은, 동물의 영혼은 어떻게, 어떤 경우가 있냐? 어, 오히려 더 온순한 사람, 동, 어, 영혼이라면은, 그러니까 저기, 그러니까 다, 어, 그러니까 동물의 전생이었다 인간이었다 된 사람은 그러니까 어, 어떤 이제 동물처럼 어, 어떤 이제 사납고 어, 아주 인간성이 나쁘고 그런 사람으로 이제 일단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런 것보다 다시 다른 논리로 따져보면은 아까처럼 이제 온순한 가축이었던 경우가 많고, 그리고 또 그 가축과 그런 짐승, 애완견 같은 경우 어떻게 해서 혼자서는 살 수가 없죠. 그냥 편히 받아서 먹고 살고 양육받고 사랑받는 걸 만족하죠. 그렇게, 그런데 갑자기 인간이 돼가지고는 그 인간도 어릴 때는 그, 어? 그냥 어? 집에서 사랑받고 이렇게 살면 그만인데, 성인이 되면은 자라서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세상 일에 부딪히고 그걸 해야 되죠. 그건 어릴 때 생각하면 우리가 피터팬 얘기도 있듯이, 야, 어린 데서 그거 어떻게 하나, 참 어, 힘들고 귀찮고 하고 싶지 않아지죠. 어떻게 자기 혼자 사나. 근데 동물을 특히 이제 가, 집에서 그랬, 살았던 동물은 그 인간 세상의 복잡한 그거를 단번에 그 영혼으로서 감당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제가 읽어본 이제 외국의 그 animal communicator, 동물 교신자의 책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그런 애다 그 동, 애완동물이었다가 인간으로 나온 영혼은 이제 어른이 돼서 살아가는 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대개 이제 어린이 때 어떤 불치병이라든지 뭐 그런 병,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어릴 때 죽는 그런 삶을 택한다 이거죠. 이제 그래가지고 그 인간 세상을 이제 구경하는 그런 어, 삶을 산다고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인간 입장에서는 자꾸 이렇게 아, 아 그러면은 그 거의 그럼 윤, 어, 교류는 영혼 교류 안 하고 인간은 거의 인간이고 동물은 거의 동물이다 이렇게 이제 한다면, 어 그럼 동물은 그렇게만 살면 불쌍해서 어떡하나 막 그러는 생각도 하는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자기 위치, 그 영혼 자체의 어떤 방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그 자기의 위, 위상에서 행복감을 만족하고, 물론 자기 성장은 계속 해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이제 예수님 수준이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비관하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동물도 그 자기가 그냥 애완견, 자기가 그대로 행복하면은 그걸로 만족하지 반드시 뭐 인간을 부러워한다. 뭐 제가 소설에도 썼었는데 그 인간이 개의 입장에서 어, 사람은 두 발로 다니고 너무 불안하고 좀 힘들고 실, 그 피곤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제가 보는 다른 이제 동물 교신자의 책에도 그 동물 개의 영혼이 인간의 두 발 걷기보다 이렇게 펄쩍펄쩍 네 발로 이제 허리 개가 팍팍 뛰어다니는 건 아주 시원하죠. 그게 얼마나 신나고 재밌나 이렇게 만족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아까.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하여튼 인간과 동물의 영혼은 이제 이렇게 좀 어, 본래적으로 완전히 차이가 있는데, 예, 간혹 예외적인 건 그런 거는 어떤 그 단지 좋은 일 나쁜 일에 대한 뭐 상과 벌이 아니라기보다는 자기 영혼 자체가 얼마나 인간답게 올라가냐 그렇지 않느냐, 동물이 얼마나 인간의 세상을 이렇게 동경해서 한번 돼보고 싶어 하느냐 아니냐, 이런 거, 이런 걸로 이제 이런 걸로 만들어진다고 현재로서는 이제 추론을 해보겠습니다.